예, 안녕하십니까. 장달영 변호사입니다. 아, 오늘 방송은 어, 지금 요새, 요새 그 전국의 내관이 되고 있는 라임, 옵티머스 펀드 그 게이트 관련해서 어, 방송을 하겠습니다. 그 지금 뭐 오늘자 그 조선일보 지면도 보니까 어, 일면부터 그 이 라임 옵티머스 그 펀드 게이트 관련 그 소식을 아주 비중 있게 다루고 있더라고요. 보니까 그 윤석열 어, 검찰총장이 어, 서울중앙지검의 그 수사 인력 어, 대폭 늘리고 철저히 수사하라라고 하는 지시를 내렸다라고 하는 또 뉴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지금 서울중앙지검하고 그 다음에 서울 남부지검 그 라임하고 옵티머스 지금 그 펀드 게이트 수사하고 있는데, 뭐 부실 수사를 넘어서 의도적으로 어 수사를 축소하고 그 다음에 진실을 은폐하고 지금 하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그것을 또 어 상당히 지면을 할애해서 또 보도하고 있고, 또 다른 언론에서도 어 상당히 비중 있게 지금 이거 다루고 있습니다. 이게 과연 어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어 그 국민의힘 야당은 어 특검을 지금 주장하고 있고요. 지금 국정감사에서도 지금 이 문제가 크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이게 에, 어떻게 해서 이 사모펀드 어, 이것이 지금 아, 전국에 내관이 되고 있는지는 어, 이미 지금 그 이 펀드 게이트에 어, 유력 정치인들, 뭐 국회의원, 현역 국회의원 포함해서 그 다음에 정관계 어, 유력 인사들이 다수가 지금 여기에 연루된 것으로 지금 어, 보도가 나오는 실정에서 이거 제대로 수사를 하면, 그리고 그런 의혹이 밝혀지면, 사실로 밝혀지면 제가 보기에는 이건 뭐 그 정권의 안위까지도 그 위태롭게 하는 문재인 정권에게 큰 데미지가 되는 그 사건이 되겠다. 그리고 또 뭐 정권의 안위 문제를 떠나서 이것은 대한민국의 이건 뭐라 그럴까요? 부정부패 문제다. 음? 그래서 이것은 그냥 넘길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뭐 보수, 뭐 진보, 이거 뭐 진영 논리를 떠나서 어, 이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어, 법적 정의 그리고 부정, 부정부패 척결 그 관점에서 이 문제를 바라봐야 되겠다. 이제 그 생각입니다. 그 사실 이 사모펀드가 음, 역사가 글쎄 뭐 길면 길고 뭐 짧으면 짧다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아마 본격적으로 이것이 이제 좀 활성화되고 한 것은 한 십 년 전 일이죠. 그래서 그 이명박 정부 들어서 이 사모펀드에 대한 그 활성화 관련한 여러 가지 제도가 도입되고, 특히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는 이 사모펀드에 대한 규제가 대폭 완화되고 했죠. 그래서 어 그때만 해도 이 사모펀드가 그 인가제로 운영이 됐는데 어 신고제로 이 사모펀드가 그 바뀌었죠. 그러니까 누구든지 자본 그리고 기본적인 그런 어 요건만 갖추면 이 사모펀드를 운영할 수 있는 운용사를 설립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어쩌면 이 사모펀드를 활성화시키고 어 이게 경제적으로 큰 그 가치가 있는 그런 어 제도로 만든 것은 어떻게 보면 이명박 박근혜 정부인데, 지금 이 사모펀드 게이트 이 논란을 보면 오히려 그러한 그 과실은 지금 현 문재인 정권, 문재인 정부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참, 아, 아이러니하기도 한 것인데, 음, 이게 사실 이 사모펀드 운영에 있어서 여러 가지 지금 드러나고 있는 문제점, 그것은 뭐 이 정부 들어와서 뭐 그것이 어, 생겼다고 볼 수는 없는 거고요. 어, 뭐 박근혜 정부에서도 이제 사모펀드의 어떤 그런 그 부실 운영, 그리고 또 그러니까 투자자 그 피해, 그 다음에 또 이런 또 정관계, 또 커넥 어떤 그런 커넥션, 뭐 이런 문제가 또 어, 있었죠. 그러나 이제 이번처럼 이렇게 에, 많은 피해자를 양산해내고, 그 다음에 이 정관계, 이 부패 문제가 불거진 것은 아마 이번 그 라임 그리고 옵티머스 게이트, 아, 이것이 예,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
그 이 사모펀드는 다른 뭐 이른바 공모형 펀드와 달리 어떻게 보면 이게 운영에 대한 정보가 외부에 거의 공개되지가 않는 것이죠. 이 뭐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, 투자자가 사십구 인 이하로만 뭐 제약이 되고, 어, 한 것 말고는 거의 어떻게 보면 규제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기본적인 뭐 운영 전략만 투자자에게, 어, 제공하면 되고, 다른 공모형 펀드와 달리 이 펀드 운영에 있어서의, 음, 정보를 투자자에게 뭐 제공할 그런 의무가 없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, 아, 비공개적으로, 어, 이게 운영이 되고 있다. 그러니까 뭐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 사모펀드 사건에서도 이제 그런 문제점이 음, 나타났지만, 어, 그리고 이러한 그 사모펀드는 그런 어떤 규제의 어떤 취약, 아, 그 다음에 제도의 어떤 속성상 어떻게 보면 그 정치 권력, 경제 권력과 결탁을 해서 그런 부정부패가 일어날 소지가 다분히 있었던 것이죠. 왜냐하면은 결국 이 사모펀드도 사모펀드의 그 성공 여부는 어떻게 보면 모집, 모집, 그러니까 투자자 모집하고 그 다음에 그 펀드를, 그 상품을 판매하는 그 두 가지 측면에서 그 이제 그 성공의 관건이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투자자를 어, 섭외를 하고 유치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많이 그거 관련해서 또 많이 또 판매하는 것. 그래서 그런 또 모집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 병풍 역할, 그 다음에 음, 백, 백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정관계, 살아있는 정치 권력, 경제 권력이 그 운용사 입장에서는 필요한 거고, 그 다음에 또 이것을 이제 판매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이 사모펀드가 직접 판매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. 어, 뭐 은행, 은행을, 은행이 대표적이죠. 은행을 통해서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그런 판매하는 데 있어서도 뭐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뭐 정관계, 그 또 인사들의 그러한 그 도움이 필요한 것이죠. 근데 도움을 주고 받고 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뭐 아무 거 없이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당연히 거기는 이제 돈이 개입되는 거고. 그런데 그러한 어떤 부정부패가 또, 어, 가능한 것은 뭐냐면 이 사모펀드, 그러니까 투자자만 어느 정도 규모만 갖추게 되면 이 운용사들, 운용사는 그냥 앉아서 사실 말해서, 그러니까 그 투자금에서 운용 보수라는 것이 이제 그 운용사 임직원들에게 어떻게 보면 지급이 되는 거거든요. 그 운용하는 데 드는 비용 보수가 그 투자금에서 기본적으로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한 그 운용 보수, 어, 그러한 그 커넥션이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보수를 지급하는 데 있어서 그걸 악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이번 옵티머스 펀드처럼, 음? 그 청와대 행정관에 있었던 그 이모인가요? 이모 변호사의 남편을 대표이사로 딱 오게 해놓고, 음? 엄청난 금액의 그 보수를 지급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럼 보수는 뭐 자기 돈은 아니니까 다 투자 유치한 투자금에서 나가는 거니까 뭐 아쉬울 거 없죠. 음. 그다음 더구나 이제 이러한 사모형 펀드가 이른바 사기성으로 운영되는 경우에, 어? 그 헤지 펀드라고 하죠. 이쪽에서 끌어서 끌어온 돈으로 그 앞에서, 어, 투자한 사람들에게 수익금으로 돌려주고 하는 그런 방식의 헤지 펀드로 운영이 된다면 이것은 완전히 뭐 사기성이고, 지금 라임과 옵티머스, 옵티머스가 꼭 백 퍼센트 뭐 그건 아니지만 아무튼 환매 중단이 돼서 결국은 뭐 그, 그런 사단이 났던 것이고, 그, 그러한, 어, 거의 범죄성으로 펀드를 운영하려면 결국은 금융당국의 이런 뭐 감시, 규제를, 어, 피해야 되고, 그러려면은 결국은 정치 경제 권력에 그런 백이 필요하게 된 것이죠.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들 돈으로, 어, 하게 되고, 그래서 지금 뭐 그거는 아직 뭐 사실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뭐 이현재니 채동욱이니, 어? 그런 전 검찰총장, 어? 장관 그런 사람들 지금 이미 지금 뭐 고문격으로 보수를 지급했다는 거 아닙니까? 음? 그런 문제가 있게 되는 것이죠. 예. 그래서 이러한 취약한 구조, 부정부패에 어떻게 보면 친화적인 이런 구조가 지금의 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 사람들이 여기에 개입하고 연루되고 할, 하는 그런 그 어떻게 보면 구조가 되고 있는 것이죠. 음, 구조상 이제 그러, 그렇게 되는 것이죠. 예. 그런 제도적인 어떤 그런 취약, 취약성, 운영상에 있어서 문제점, 이런 것이 현 정권 인사들의 어떻게 보면 이 money friendly, money friendly 이 디엔에이와 딱 결합을 해서 지금의 라임, 옵티머스 게이트, 펀드 게이트와 같은 이런, 어, 부정부패 이 사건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. 어쩌면 이번 라임 옵티머스 펀드 이거는 그 중에 하나다. 펀드 게이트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. 아마 이 사모펀드 전수조사 내지 수사에 들어가면 또 이 부정부패가 정관계 커넥션과 결부된 이 게이트로 또 더 비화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죠. 그래서 음, 이 지난 노무현 정부 때는 이 바다 이야기 있죠. 온 동네에 그냥 고기들과 푸른 바다가 넘쳐나는 그런 바다 이야기. 이, 이것이 또 이제 어떤 부정부패 하나의 또 마당이 됐었지 않았습니까? 그것처럼 이번 문재인 정부는 이 사모펀드가, 사모펀드가 부정부패, 즉 문재인 정부 실정의 그 키, 키가 됐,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, 여러분들도 이 라임, 그 다음에 옵티머스, 이 사모펀드 게이트에 관심을 갖고요. 이 여론이, 여론이 이 검찰로 하여금 엄정하게 수사하도록 그렇게 요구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 검찰이 다른 생각 못하고, 음, 제대로 수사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야 그 부정부패의 전말을 밝혀내고 책임자, 책임 있는 자들에 대해서는 엄한 책임을 물을 수 있고요. 그래야 우리 대한민국이 한층 더 투명한 사회, 부정부패가 적어지는 사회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다른 신경 쓸 것도, 어, 신경 쓸 어떤 그런 이슈, 사건도 있지만 이 지금 그 사모펀드 게이트 이거에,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, 어, 관심을 갖고 그 현재 검찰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, 검찰 수사가 어떻게 에, 진행되고 있는지를 좀 예의 주시해, 에, 주시하여 주시기를, 예, 바랍니다. 예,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. 다음 방송에서 또, 어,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